네, 교우 여러분, 오늘은 2021년 4월 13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다시 사무엘상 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7장 1절부터 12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심으로써 오늘 새로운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새로운 아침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4월 13일 화요일 창조의 새 아침으로 우리에게 또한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숨쉬는 것 오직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은총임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하루가 하나님의 말씀과 시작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읽을 말씀은 사무엘상 27장 1절부터 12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사무엘상 27장을 찾으셔서 함께 소리내어 조용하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12절입니다. 그렇게 긴 장이 아니기 때문에 1절부터 12절 27장 전체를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혼자서 생각하였다. 이제 이러다가 내가 언젠가는 사울의 손에 붙잡혀 죽을 것이다. 살아나는 길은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망명하는 것뿐이다. 그러면 사울이 다시 나를 찾으려고 이스라엘의 온 땅을 뒤지다가 포기할 것이며 나는 그의 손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다윗은 일어나서 자기를 따르는 부하 600명을 거느리고 가드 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넘어갔다. 그리하여 다윗은 가드에 있는 아기스에게로 가서 거처를 정하였다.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살았는데 다윗이 거느린 두 아내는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인 아비가일이었다. 다윗이 가드로 도망갔다는 소식이 사울에게 전하여지니 그가 다시는 다윗을 찾지 않았다. 다윗이 아기스에게 간청하였다. 임금님이 나를 좋게 보신다면 지방 성읍들 가운데 하나를 나에게 주셔서 내가 그곳에 정착할 수 있도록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종이 어떻게 감히 임금님과 함께 임금님이 계시는 도성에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자 아기스는 그날 당장 시글락을 다윗에게 주었다.
그래서 시글락이 이날까지 유다 왕들의 소유가 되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의 지역에서 거주한 기간은 1년 넉 달이었다. 바로 그 기간에 다윗은 부하들을 거느리고 다니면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습격하곤 하였다. 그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수르광야와 이집트 국경선에 이르는 전 지역에서 살고 있었다. 다윗은 그들이 사는 지역을 칠 때에는 남녀를 가리지 않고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옷을 약탈하였다. 약탈물을 가지고 아기스에게로 돌아가면 아기스는 으레 그대들이 오늘은 어디를 습격하였소? 하고 묻고, 그럴 때마다 다윗은 유다의 남쪽 지역을 털었다느니, 여라므엘 족속의 남쪽 지역을 털었다느니, 또는 겐 족속의 남쪽 지역을 털었다느니 하는 식으로 대답을 하곤 하였다. 다윗이 남녀를 가리지 않고 죽이고 가드로 데려가지 않은 것은 그들이 다윗의 정체를 알아 다윗이 그런 일을 하였다고 폭로할까 두려웠기 때문이다. 다윗은 블레셋 사람의 지역에 거주하는 동안 언제나 이런 식으로 처신하였다. 아기스는 다윗의 말만 믿고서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서 그토록 미움받을 짓을 하였으니 그가 영영 자기의 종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아멘. 예, 오늘 사무엘상 27장 사울의 추격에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결국은 블레셋 땅으로 망명을 가서 목숨을 유지하고 있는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무엘상 27장 오늘 읽은 말씀이죠. 다윗의 아기스 망명은 우리가 사무엘상 21장을 읽을 때 이미 언급되어 있던 사건입니다. 10절부터 21장 10절부터 15절까지가 또 이렇게 오늘 27장에 다윗의 아기스 망명이 반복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는 우리가 이제 사무엘상 21장에서는 이 문제를 크게 다루지 않고 그냥 넘어갔던 적이 있습니다. 오늘 27장에서 이 아기스 망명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봅니다. 다윗은 점차 가중되고 있는 사울의 추격과 위협 앞에서 진짜 목숨을 잃을지도 모른다고 하는 위협을 느꼈고 이제 좀 더 구체적인 불안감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시각각으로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다가오는 위기를 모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일까 생각한 끝에 그것은 사울의 왕권이 미치지 못하고 있는 적군의 지역, 블레셋 땅으로 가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부하 600명을 거느리고 블레셋의 한 지방 가드를 다스리고 있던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피신하기에 이르릅니다. 사울은 다윗이 가드로 피신했다는 정보를 입수한 이후 당분간 다윗을 추격하는 일을 중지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어쩌면 그런 의미에서 다윗의 의중은 적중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사울이 다윗을 추격하는 것을 그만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이미 성경에서 기록된 대로 블레셋은 자신의 왕권이 미치지 못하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블레셋 군대는 사울의 군대보다 훨씬 뛰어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 지역을 떠나서 블레셋 지역으로 갔다고 하는 것은 이미 이스라엘에서 정치적 영향력을 그만큼 상실했다고 사울은 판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사울은 이러한 다윗으로 인하여 이제 정치적으로 약화된 것으로 판단된 다윗으로 인하여 그 블레셋 땅까지 침략하여 다윗을 잡으려고 하는 그러한 무모한 짓을 안 하게 됩니다. 그 무엇보다도 이제 다윗은 사실은 이 다윗이 이 아기스 땅으로 망명하는 것은 정치적으로는 굉장한 부담감이 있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정치의 핵심으로부터 멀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중앙정부로부터 멀어지게 된 것은 앞으로 다윗이 이스라엘 내에서 정치적 위상이 점점 약화될 것이고 그의 권력은 더 이상 옛날과 같지 않게 될 것이 뻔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다윗은 어떻게 보면 무모한 그 전략을 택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자기의 정치적 생명을 좌우할 수 있는 위험한 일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런 정치적 선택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입장에 있었습니다. 굉장히 스트레스도 많이 쌓였고 긴장감에 의해서 더 이상 다윗과 그의 부하들의 가족들은 정상적인 삶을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블레셋으로 피신해 갔습니다. 블레셋으로 피신해 간 다윗은 오랜만에 휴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끊임없이 목숨이 위협받던 순간에서 잠시나마 그는 가족들과 그리고 그를 따르는 사람들과 휴식을 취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많은 경우 잠시나마 격전의 장소에서 잠시 벗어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쉬게 해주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잠시 격동의 장소를 떠나서 좀 더 객관적이고 차분한 마음으로 미래를 계획하는 것도 삶에 있어서 좋은 기회가 된 것입니다. 다윗은 이러한 휴식 기간을 통하여 자신을 추스르고 그리고 다시 전열을 가다듬었을 것입니다. 얼마 동안의 휴식이 끝난 후 다윗은 전열을 재정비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먼저 아기스 왕에게 나아가 정중한 태도로 도와줄 것을 요청합니다. 임금님이 나를 좋게 보신다면 지방 성읍들 가운데 하나를 나에게 주셔서 내가 그곳에 정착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종이 어떻게 감히 임금님과 함께 임금님이 계시는 도성에 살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겸손하고 정중한 부탁이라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다윗은 아기스 왕의 관심으로부터 조금 멀어지고 싶었습니다. 항상 불안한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는 다윗. 아기스 왕의 자꾸만 그 안중에 들어있으면 다윗이 느닷없이 아기스 왕의 미움을 받아 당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계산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아기스 왕의 관심에서 벗어나서 조용히 그리고 착실하게 자신의 세력을 키워나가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결정을 하게 됩니다. 다윗은 매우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행동을 취합니다. 그는 현재 자신의 처지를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려운 자신의 처지를 이용하고 잘 성찰하여 정치의 중앙 무대에서 한 발짝 물러서 있음으로 인해서 자신의 존재가 점차 잊혀져 버릴지도 모르는 그 순간에서도 실망하거나 낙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시기를 이겨나가기 위하여 무리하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는 가만히 엎드려서 때가 오기를 기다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어떻게 해서 다윗은 무리하지 않고 이 어려운 시기를 이렇게 이겨나갈 수 있었을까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그와 동행하신다라고 하는 확고한 믿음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인정하고 그를 도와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이르게 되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를 들어 사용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역사의 방법에 신뢰를 하고 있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러기에 다윗은 그 어려운 시기를 슬기롭게 대처하면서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믿는 이들에게도 이러한 삶의 태도가 요구됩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에 너무 희비가 갈리지 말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실패를 만났을 때도 오히려 그 기회를 은둔과 휴식의 기회로 삼고, 또한 성공을 이루었을 때도 그것을 너무 크게 자랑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삶을 겸손하게 돌아보는 계기로 삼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다윗과 같은 인생관은 우리로 하여금 크게 자만하지도 않고 또 위축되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신다는 확고한 믿음이야말로 어떠한 어려운 순간에도, 그리고 희망을 가질 수 없는 절망의 나락에서도 우리를 지켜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이 오늘 잘 나가고 있습니까? 너무 자만하지 않고 그 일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총으로 인한 것임을 겸손히 수용하고 감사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만약 오늘 나의 인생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겹겹이 쌓여 있다고 할지라도 너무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말아야 합니다. 결국 그 시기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면서 하나님께 그 나의 자신의 삶을 맡기면서 오히려 성찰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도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실을 최선을 다하여 힘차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기스 왕이 다윗의 요청에 응하여 그에게 시글락이라고 하는 지방에 가서 살도록 합니다. 블레셋 지역의 지방으로 이주하여 일단 아기스 왕의 눈과 관심으로부터 벗어난 다윗은 천천히 그러나 착실하게 자신의 기반을 쌓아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마을들을 이제 침략하면서 자신의 <laughs> 세력을 키워나가죠. 그러나 그는 결코 자신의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들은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는 오히려 이스라엘과 대적하고 있는 아말렉 등을 공격하여 노획물을 획득하곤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러한 사실이 아기스 왕에게 알려질 것이 두려워 늘 이스라엘을 습격하였다고 보고하곤 하였습니다. 아기스 왕은 다윗의 이러한 보고를 그대로 믿고 다윗이 자신의 동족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틀림없이 미움을 받고 있을 것이라는 생각 속에서 다윗의 존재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게 되었습니다. 성서는 다윗의 처신을 기록하면서 그가 어디에 있든지 자신의 동족으로부터 멀어지지 않으려는 노력을 했음을 강조합니다. 그는 어떤 위급한 순간이 닥치더라도 자신의 동족을 습격하는 어리석은 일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늘의 순간적인 삶에 매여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먼 후일 장래를 생각하고 미래를 기약하면서 오늘의 삶을 나름 충실하게 살아온 사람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윗의 처신을 보면서 깨닫습니다. 오늘의 삶이 모든 것이 아님을 깨닫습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미래를 바라보면서 오늘의 삶을 계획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의 삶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미래가 있음을 생각하면서 하루하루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미래를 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4월 13일 화요일이 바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미래를 열어가는 출발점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아기스 땅에 거주하고 있는 다윗의 아주 이렇게 어려운 순간, 그 순간에서 살아가신 다윗의 삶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오늘 하루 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신실한 삶을 살아감으로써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이 아기스 땅으로 피신하여 잠시 숨을 고르는 그런 장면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기스 왕에게 보호를 요청하면서도 그러나 자신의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잊지 않고 앞으로의 미래를 하나님 안에서 차근차근 계획을 세우고 실행해 나가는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우리의 삶의 미래의 꿈을 생각하며 오늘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어려울 때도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오늘도 열심히 살아감으로써 기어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생각할 이 머물면서 하루 종일 생각할 말씀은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미래입니다. 다윗은 그것을 믿었기에 오늘 비참하게 망명의 생활을 또 착실하게 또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미래라고 하는 그 단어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성찰하면서 기도하면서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실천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가장 어려웠던 시절 여러분들을 다시금 일으키게 만들었던 것이 무엇이었는가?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이었는가? 아니면 인생에 어떤 특별한 도움이 있었는가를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의 식구들, 교우들과 함께 어려웠을 때 이 삶을 이겨나갔던 그 경험을 간증으로 함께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화요일 하루도 코로나 국면에서 건강하고 조심스럽게 살아가는, 그러나 행복과 평화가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 4월 13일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